아니, 있잖아. 봐봐, 무슨 일이 일어났어.
어,
그러면 와, 이건 난리도 아니다라고 하잖아.
어.
그럼 뭐야? 난리인 거잖아.
어?
아, 봐봐. 야, 이거 난리도 아닌데 하면 난리인 거잖아. 그럼 야, 이거 난리다 하면 난리잖아. 그럼 난리가 아니다는 어떻게 말하면 돼?
난리도 아니다. 어,
봐봐, 봐봐, 봐봐. 네가 앞에 상황에 막, 어, 막 쓰레기가 막 날아다니고 있어. 바람으로. 확, 와, 이거 난리도 아니다라고 하잖아.
응.
그러면 이거 난리인 거잖아.
어. <laughs>
그러면 그러면 이게 난리 야 이게 난린데라고 하면 난리인 건데 그럼 난리가 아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난리가 아니다고 말을 해야 돼?
난리도 아니다. 그런 말이야. 난리도 아니다.
야, 난리도 아닌데라고 하잖아.
그냥 실제로 있는 말이 그냥 똑같은 표현이래. 반어법이래. 역설법이래.
그러면 난리가 아니라 어떻게 말해야 돼? 그러니까 난리의 부정을 어떻게 말해야 돼?
아니, 난리다.